자, 오늘도 계속 나옵니다. 예. 이미 뭐 쿨러 다 채우고 접으신 분도 있고 계속 잡고 계십니다. 계속 올리십니다. 이제 속도 붙어야.
이제 좀
<laughs> 물었어요. 40m.
아, 50에서부터 살살 삐다 땡기고.
50m부터 쳐올리기. 예.
30부터.
아니, 1시간 남았는데, 뭐. 씨알 선별을 그런 거 없습니다. 예, 그냥 뭐, 그냥 다 삼지면 삼지. 풀떼기 이런 거 없습니다. 야, 쿨러 넘쳐가지고, 예. 쿨러 넘치셔가지고, 예. 바구니에 지금 담고 있습니다. 아유, 계속 올라옵니다. 그만했으면 좋겠다는데 안 됩니다. 지겹답니다. <laughs> 아유, 또 올라옵니다. 예. 다 못 찼어요.
다 채웠어요.
다 찼어요.
그만하려고.
뭘 그만해요. 아직 1시간 남았는데.
아유, 힘들어.
다 채웠어요.
한번 열어봐 주이소. 으아. 보이쇼, 보이쇼.
물은 이따 빼야 됩니까?
물은 나중에 빼요. 이제 요쪽도 채우면 되겠네. 아직 한 10마리, 20마리 더 잡겠다.
그러니까
미끼가 다 됐어요.
아, 몇 개 없어요.
올라오면 되죠. 갈치도 물리.
저거 써요, 저거. 계속 올라오잖아요. 아유, 잘 뭅니다. 요도 쿨러 넘쳐가지고 바구니 담고 있고. 예, 아유, 거진 쿨러입니다. 예. 많이 나옵니다. 와, 한 마리 씨알 좋네. 예, 잘 올라옵니다. 자, 갈치 많이 나올 때 잡아가십시오. 예, 그래서 잘 나옵니다. 아이, 계속 올라옵니다. 예. 역시 새벽에, 자, 얼음 없이 지금 씨알도 그냥 평균 삼지입니다, 삼지. 예. 쿨러 얼음 없이 다 취하고,
한 마리 추가.
예, 계속 나옵니다. 다 취하고도 넘쳐요. 예. 어제랑은 또 완전 틀립니다. 어제는 고등어가 버글버글 했는데 오늘은 고등어가 거의 없어요. 예, 거의 없이 계속 갈치.
뭐 아니 뭐 안 와.
잘 올라옵니다. 예, 뒤에도 계속 올라오고 있고, 예, 잘 올라옵니다. 그냥 다 삼지 위아래 이랬습니다. 아야, 넘쳤어요. 그냥 더 이상 안 들어가요.
우리 더 많이 왔는데, 요 앞에까지 왔는데.
줄 봐줘야.
瞧行行起行起吧你，
와, 이건 한 삼지 반이나 되겠습니다. 예. 여자 손으로 사지다.
你可以行起， <laughs>
그만 담아요. 그만. 안 당기.
这放不进，这放不进去。
됐어요. 더 이상 안 당기.
这下放不进去你，给你还一个。
야, 아직 낚시 시간 남았는데 계속 뭅니다. 예.
보시면 앞에가 다리.
자, 철수 시간이, 예, 다가오는 상황에, 다른 배들은 보통 한 3시나 되면 철수합니다. 근데 저희는 황금물결은 동틀 때까지 합니다. 예, 지금 아직 뭐, 어렴풋이, 예, 멀리서 이제 밟아오네요. 잘 뭅니다. 동틀 때는 진짜 잘 뭅니다. 예, 계속 올라옵니다, 지금. 얼음 없습니다. 얼음 싹 다 녹이고, 지금 요것도 다 빙장 다 한 거거든요. 얼음 없어요. 예, 계속 올라옵니다. 예. 얼음 다 녹이고, 지금 쿨러 고등어도 뭐 많이 있어봤자 한 두세 마리밖에 없습니다. 어제랑 완전 상황 틀립니다. 쿨러 넘쳐가지고 바구니에 담고 있고, 예, 대장 쿨러 갖고 오지 말았는데 또 대장 쿨러 들고 오시가 결국은 이래 조항을 만들어 주시네. 씨알은 그냥 다 남자 손가락 삼지 위아래에요. 삼지 뭐 2.5 뭐 2 이런 거 아예 없습니다. 예, 그런 거는 생각도 하지 마시고, 아유, 뭐 계속 올라옵니다. 예. 아, 이제 조항 사진을 먼저 찍고 철수를 할 겁니다. 갈치가 많이 나옵니다. 텐빈 쳐올리기 낚시, 예, 쳐올리기 낚시를 하시면 되니까 텐야도 좋습니다. 텐야도 좋고 메탈 지깅도 잘 뭅니다. 예, 그러니까 외바늘, 텐빈, 텐야, 그 다음에 깔치 지깅, 예, 지금 메탈 지깅 하신 요 조사님도 지금 많이 잡으셨어요. 예, 다들 많이 나왔습니다. 근데 아무래도 생미끼 낚시를 즐겨주시면 좋고, 미끼는 꽁치가 제일 좋습니다. 꽁치가 제일 좋고, 돼지고기 이런 거는 쓸 상황이 아닙니다. 지금 뭐 씨알 선별이 필요가 없습니다. 그냥 다 똑같은 사이즈니까 참고하시고. 자, 호조항입니다. 예, 계속해서 출조 이어지고 날 좋을 때 오셔가지고, 예, 깔치 양껏 잡으세요. 예, 황금물결이었습니다.